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세우신 나라를 새마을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문제야! 빨갱이가 정치한다고? 나라 말아쳐먹었어! 그만하고 내려와!
이 나라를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사용해서 이 나라를 세웠는데 문제야! 네가 다 나라를 말아먹는구나. 청와대에서 나가라! 큐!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 좌파를 낳고 빨갱이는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나라만 말아쳐먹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사고만 난데 아프다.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허물고 허물어!
어불고 어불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하고 원통해.
그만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문재양을 낳고 문재양은 나라를 말아처먹네. 빨갱이는 좌파는 공산주의 사상 대가리 속에 공산주의 사상에 박혀있는 문재양은 나라를 무너뜨리네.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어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극악 만난데 기쁘다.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새마을운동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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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마을운동으로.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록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새마을운동으로, 새마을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나라를 허물고 허물어 빨갱이 새끼들은 죽여도 돼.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나라만 말아처먹네. 빨갱이는 나라만 말아처먹네.
아프다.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허물고 허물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하고 원통해. 그만해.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기쁘다. 새마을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록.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문재앙을 낳네. 문재앙은 나라 말아처먹지 말고 그만하고 내려와. 청와대에서 내려와. 청와대에서 내려와. 문재앙, 너는 거기 있을 자리가 아니야. 나라를 말아처먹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문재앙을 낳고 문재앙은 나라를 말아처먹네.
아프다.
아파, 아파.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허물고
나라가 아프다고. 나라가 아프다고. 나라가 아프다고. 나라 그만 허물고 내려와.
나라 걱정으로 잠 못 이룰 수가 없도다.
자격이 없어. 문제야, 문제야, 내려와. 악한 놈 내려와.
온통 온통하고 온통해. 그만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문재앙을 낳고 빨갱이가 정치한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거짓 선동 속지 않습니다. 다 거짓말. 방송, TV 모든 매체가 공산화를 위한 거짓 선동으로 우리의 국민들이 속아서 공산주의로 감염되어 있습니다. 그 감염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거짓 선동의 중독에서 벗어나야만이 이 나라를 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여러분 10월 3일날 너무도 너무도 애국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끌어냅시다. 우리 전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청와대로 달려가서 간첩 새끼 끌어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도와줍니다. 우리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 3200번을 침략을 당해도 우리에게 나라를 물려줬어요. 할렐루야.